아침 운동 나왔어요. 여기 사람들이 굉장히 귀하게 여기는 가사리라고 하는 거예요. 가사리. 이거는 이렇게 따서 그냥 먹어보면 이런 느낌. 여기도 가사리들이 자라고 있네. 우리 컨테이너 하우스 여기 갖다 설치할 때 정화조도 묻어주시고 여러 가지로 도움을 많이 주신 분한테 이렇게 낙지를 이렇게 요리를 해서 드리게 됩니다. 이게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 낙지를 바로 여기 고추장 불고기처럼 해서 이곳에 함께 넣어서 요리를 하게 될 겁니다. 여기에서 나온 이제 머리는 따로 놨고요. 따로 놨고. 자, 이제 물이 열심히 끓고 있는데, 자, 이곳에다가 제가 낙지를 이제 다 썼습니다. 아직 달라붙어 있네.
여기다 쏟는 얘는 살짝 데쳐야 자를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물컹물컹하면 잘 잘라지질 않잖아요. 아, 이거 하면서 불이 좀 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요. 물론 실내에서 하다 보니까 훨씬 세죠. 센 거는 센데, 지금 요거는 이제 지금 여기에다가 양념을 이렇게 좀 해놨고요. 낙지 데쳤기 때문에 적당한 정도로 익었어요. 나중에 이 돼지고기가 지금 주물럭이 익으면 이쪽으로 옮겨서 살짝만 더, 왜냐면 양념을 익혀주는 상황을 만들어야 하니까 이렇게 해주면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. 제가 국물 한번 떠서 한번 먹어볼까요? 국물 한번 제가 떠서 한번 먹어볼게요.
시간이 지날수록 눈덩이도 커지고 속도도 빨라지고 막을 수가 없어.
아, 맛있네. 진짜 맛있어요. 이걸 어떻게, 아유, 나만 알고 있긴 참 그러네. 자, 낙지가 함께 들어간 낙지 돼지고기 볶음이죠. 이거 뭐라 그러죠? 돼지 불락이라죠? 불락. 불낙전골이 된 거죠. 불낙전골. 근데 오실 때 파가 없다고 파를 안 사오셨어. 근데 저희 냉장고에 있던 파를 제가 넣었습니다. 그걸 넣어가지고 어느 정도 해결을 했어요. 맛은 최고의 맛입니다. 이렇게 멀겋게 보이죠? 근데 그건 카메라가 노출 인식을 그렇게 해서 그래요. 사실은 이 컬러가 맞습니다. 이 컬러. 이게 정확한. 이렇게 올수록 더 진하잖아요. 얘는 또 왜 여기 와서 있어? 아이고 참. <laughs> 야, 이대로 가야 되나요? 아이, 가다가 떨어질 것 같아. 어우. 자, 여기 차에 가서 놀고 놀아라. 반찬할 때 혹시 냄새를 좀 내보내야 될 때는 이 산초를 조금씩 넣으면 좋아요. 이거 넣으면 이게 산초 향 때문에 이것도 지금 조금 있으면 이제 열매를 맺거든요. 지금은 아직 열매가 아직 안 맺혔어요. 제가 다른 산에 가보면 열매 맺힌 것들도 많이 볼 수 있거든요. 네. 잡초를 전부 우렁이가 먹어 치운다 그래요. 지금 여기 보면 알, 우렁이가 여기에 알을 이렇게 풀에, 바로 물가에 풀에 이렇게 전부 여기서 이제 부화를 하게 되는 거죠. 아, 색깔이 이 잡초 제거용 이 우렁이는 이렇게 색상이 다르더라고요. 이 알집이 색상이 거의 분홍색을 띠고 있더라고요. 이쁘다. 여기는 아주 많이 모여 있어요. 지금 작은 것들도 있고 큰 녀석도 있고 옆에 사랑을 나누는 이렇게 사랑을 나누다 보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이제 알을 낳게 되는 거죠. 와. 중요한 장면을 포착했습니다. 땡꼬마아저씨. 지금 우렁이가 저 풀 줄기 위로 올라와서 지금 산란을 하고 있는 장면, 아직 완성되지 않은, 국내 최초로, 국내 최초인지 검색해 봐야 되는데 지금 아주 중요한 장면을 포착했습니다. 하나하나 알을 뱉어놓네. 거기다가 붙이는 작업이에요 지금. 뭐 이거 카메라 삼각대 세우고 이거 장시간 촬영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지금. 야, 어떻게 저렇게 알을 완전 집짓기네, 집짓기. 우린 보통 이제 산부인과 가서 낳잖아요. 아, 저건 진짜. 더 정밀하게 촬영해 볼게요. 저 알?
알이 두 개 보였었는데 지금 하나가 지금 우렁이에 붙어있는 알 하나가 싹 살이 돌아가면서 갖다 붙이고 또 하나가 올라와요. 회전식이네 저게. 회전식 컨베이어처럼. 어야, 또 올라오겠네 알이. 계속 올라와 알이. 산란하고 있는 장면을 또 하나 포착했습니다. 지금 여기도 산란을 하고 있어요. 아, 얘는 지금 잡초를 먹어 치워야 되는데 벼를 못 심어 놓은 걸 이렇게 잘라 먹고 다 얘가 이걸 먹어 치우네 또. 이게 잡초만 먹어 치우는 게 아니네요. 보니까 열심히 잘라 먹고 있어요. 야, 물방개 진짜 오래간만에 본다. 야, 물방개, 물방개, 물방개. 요거 얼마만이야 이거. 어휴, 물방개. <laughs> 갔어, 갔어, 갔어. 자. <laughs> 쏘사같이 도망가네. 아.